조금 아가씨나 총각 때 조금 어릴 때는 그래도 조금 뺀뺀한 편이에요. 수분감이 많기 때문에. 제가 기억하기로는 아마 실장님도 뺀뺀하시죠?
네. 네.
이런 분들이 원래는 결혼을 조금 빨리 하시는 게 맞습니다.
아, 선생님, 결혼을 빨리 한다는 기준은 몇 살 정도예요?
성인 되자마자에서부터 어떤 학업을 조금 더 진행해야 되는 그런 구간 정도까지 볼 수 있고요.
결혼을 빨리 하면 좋은 사람.
내가 어릴 때 한다고 그랬더니 우리 아빠가 못하게 했어. 너네 집에 가서 패 끼치면 안 된다고. 슬프네.
갑자기요?
아빠가
아니, 갑자기 그 말을 왜?
아니 이제 뭐 별로
아무튼 결혼을 빨리 하면 좋은 사람의 수상이 있다.
있어요. 여러분들 우리가 왜 가끔 이렇게 타로라든지 사주명리라든지 또 무속 선생님이라든지 이런 분들 그런 문제가 물론 있는 분들이 많이 찾아가시겠죠. 문제가 없는 분들은 잘 찾아가지 않겠죠. 근데 그런 문제가 좀 있다 보니 가시는 분들이 많겠죠. 어떤 거냐면 자기가 주로 사용하시는 손으로 한번 <laughs> 들어보시고 새끼손가락에 이 약지와 새끼손가락 사이를 한번 절단을 해보실게요. 이 부위는 참 쓰임새가 많아요. 여러분들이 살짝 눈치를 챌 수 있는 부위인데 조금 아가씨나 총각 때 조금 어릴 때는 그래도 조금 뺀뺀한 편이에요. 수분감이 많기 때문에 체내에. 제가 기억하기로는 아마 실장님도 뺀뺀하시죠?
네. 네.
이런 분들이 원래는 결혼을 조금 빨리 하시는 게 맞습니다.
아,
근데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타로라든지 이런 데 좀 가셨을 때 왜 그 얘기를 했냐면 그런 문제가 있는 분들이 많이 가시는데 일찍 결혼하면 이별수가 있다 라는 말을 들으신 분들이 좀 많을 거예요.
음,
왜냐면 조금 그런 여러 가지 문제 내가 사회적으로 생활적으로 있는 분들이 좀 상담을 많이 가시니까 음, 일부종사 못하고 한 남자만 보고 못 살고 한 여자만 보고 못 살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.
음. 맞아요. 일부 종사 못할 거다. 막 이런 얘기가. 네.
근데 어차피 인간은 욕망의 동물이야. 아니 뭐 인구가 칠십팔억이래 요새. 내가 저번에 기사 봤더니 나 때만 해도 한 육십억이라고 했거든. 자 그럼 여러분 반대로 보면 남자도 사십억 여자도 사십억이야. 사십억 대 일인데 한 사람만 만나고 살 수가 있나? 어려워요 사실. 그래서 그걸 우리가 도덕과 윤리에만 맡겨놓지 못하고 법이라는 제도로 묶어놨잖아. 결혼. 그렇게라도 묶지 않으면 여기는 정글의 세계지 밀림이지 정말 동물의 왕국이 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우리가 인간은 이성을 갖고 있으니까 법제화를 시켜놓은 거죠.
선생님, 결혼을 빨리 한다는 기준은 몇 살 정도예요? 선생님 생각하시기에?
성인 되자마자에서부터 우리가 어떤 학업을 조금 더 진행해야 되는 그런 구간 정도까지 볼 수 있고요. 대략 전 스무 살에서 한 스물아홉 살 정도까지 봐요. 삼십 전. 이때가 조금 빨리 하는 기간이라고 봐요.
음.
더 빠른 기간으로 보면 스무 살에서 스물다섯까지 봐요.
그럼 결혼 늦게 한다는 기준은요?
늦게 한다는 기간은 삼십 대 이후가 되겠죠, 사실은.
삼십 대 중반이요?
지금 사회적으로는 좀 그렇게 볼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저는 삼십 넘어가면 사실 늦게 하는 거라고 봐요. 제 입장에서는.
음,
왜냐면 신체적 나이를 좀 고려하는 거예요. 우리가 아직 서른 살도 철이 없고 이렇지만 몸은 이미 노화가 이루어지고 있잖아요.
음,
서른 살이면. 그러니까 내가 얼굴도 아직 풋풋하고 어려 보이고 내가 하는 짓도 애기 같고 난 정신 못 차린 것 같고 철대가리도 없고 그래도 당신의 몸은 이미 노화야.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? 나의 자궁이 늙고 있어. 나의 생식 능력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신체적으로는 살짝 좀 늦었다. 하지만 그래도 뭐 되게 늦은 건 아니죠.
음, 음.
요새는 좀 추세가 그렇잖아요.
네.
선생님, 그러면 이쪽에 이제 짱짱한 사람들이 결혼을 빨리 하면 좋은 사람들이잖아요.
근데 음 그렇죠. 이쪽이 아직 짱짱하실 때 잔주름 없고 할 때 조금 빨리 가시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. 여기가 불룩 살아있어요. 저 같은 경우 이게 좀 약간 좀 펜펜하잖아요.
네.
그죠? 근데 불룩 살아있으면 정말 빨리 가셔도 좋은 분들이에요.
음.
근데 만약에 여기가 저처럼 이렇게 좀 펜펜, 약간 백수손금 가진 분들, 그리고 여기에 좀 잔선이 많이 발달해 있다 이러면은 조금 연령대를 늦춰서 생각하시는 건 맞아요, 사실.
음.
이 부분은 되게 쓰임새가 많아요.
그러면 이렇게 짱짱하고 볼록 있는 사람들은 결혼 빨리 하면 좋다.
음.
그럼 결혼 빨리 하면은 좋다라는 게 뭐예요, 선생님?
좋다는 아니에요.
음.
결혼을 빨리 하는 게 낫다지.
낫다.
어, 왜 그러냐면 저희가 흔히 말하는 뭐 그래요. 이별을 할 수도 있어요.
음.
이별수가 있어요. 뭐 빨리 아까 제가 그래서 처음에 말씀드렸던 나 이 말 하려고 했는데 말 시켜서 말이 막 샜어.
말 안 시킬게요, 선생님.
어, 아, 말은 시켜줘야지. <laughs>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? 내가 결혼을 좀 빨리 하면 이별수가 있대요. 어디 가서 많이 들었어요. 그런 사주가 있어서 그 말을 들으셨을 거고, 타로를 보셨을 때도 그런 게 껴있어서 그 말 들으셨을 거고, 무속 선생님도 딱 봤을 때 그런 그 영적인 거를 느꼈으니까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겠죠. 그런데 저는 그런 게 있다고 해도 좀 빨리 갈수록 더 나은 분들은 빨리 가라는 입장이에요. 구더기가 무서워서 장을 못 달군 수는 없어. 갔다가 오는 게 무서워서 결혼을 늦춘다? 나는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.
어.
갔다가 와요. 그냥 괜찮습니다. 사실 갔다 오면 안 되겠지. 왜냐면 일륜지 대사니까 그만큼 내 인생이 중요한 건데 내가 쉽게 갔다 와라라고 말을 할 수는 없지만, 이혼할 걸 미리 생각하고 내가 알 수 없는 두려움에 이혼을 생각하고 시집을 안 가, 장가를 안 가, 이건 좀 아니죠. 나처럼 아빠가 남의 집에 패 끼치지 좀, 좀 제발.
구독, 좋아요. 많이 많이. 두 번 말고.
<laughs>
아니, 진짜 신기한 게 제가 엊그저께 조 선생님 촬영 갔다 왔잖아요.
음. 네네.
저랑 여자친구 좀 봐달라고 말씀해가지고 간단히 봐주셨거든요.
음, 음.
근데 저 서른한 살에 결혼을 들었다고. 저 좀 짱짱하잖아요, 선생님.
네. 근데 보시면 이걸 뭐 보시는 분들 중에 어, 나 아직도 뺀뺀한데 삼십을 넘었어요, 삼십이 넘었어요, 사십이 됐어요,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. 아직 안 가고. 그런 분들은 이제 그 시기를 넘겼기 때문에 늦게 가시는 게 맞아요. 그때는 내가 뭐 스물다섯을 넘기고 일단 이십 대가 지나갔어요. 그러면 차라리 그냥 애초에 좀 늦게 가세요. 삼십 초반에 굳이 우겨서 갈 건 아니고 어, 그 이후에는 차라리 삼십 한 중반 정도 보시는 게 좋습니다.
어.
그래서 결혼은 여러분들이, 저는 그래요. 아까 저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어떠한 뭐 여러 가지 사주든 신점이든 뭐 타로든 어떠한 상담을 통해서 일찍 가면 이별이 있다라고 해도 그거에 크게 겁을 먹지는 마시고 정말 좋다라고 하면 가세요. 가시는데 구더기 무서워 장을 못 담글 것 같으면 그게 겁이 나면 선생님들 말 듣고 가지는 마십시오. 말 듣고 가지는 마시되 조금 괜찮다고 하는 때 가시는 것도 좋아요. 하지만 저는 그냥 가라고 하는 편이에요. 가서 너 때문에 이혼하면 책임질래? 그럼 그건 책임을 못 지죠. 하지만 무섭다고 장을 못 담그지는 않는다라는 거지.